이 깔깔이바를 이용해서 이 무거운 쁘레카를 상차하는 광경입니다. 나이도 얼마 안 됐는데 한 현장 작업 끝내고 철수하면서 이 쁘레카를 남겨두고 3일 후에야 쁘레카를 가져오지 않았구나 하는 게 생각이 났습니다. 그것도 어제 저녁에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여기에 놓여 있던 거를 이렇게 깔깔이를 이용해서 끌었습니다. 그리고 뒷문을 따서 받침대로 이용을 했고요. 이제 막 실어가는 중입니다. 사람이 다 완벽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잊어버리고 멍청하게 일을 그르칠 때도 있고 그렇네요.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